자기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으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잠언 9장 3절에서 4절. 지혜 부인은 최선을 다하여 만찬을 준비한 후에 여종을 보내어 사람들을 초청했다. 여종은 사람들이 잘 보고 들을 수 있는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소리 높여 사람들을 불렀다. 지혜의 초청은 누구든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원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잔치에 참석할 수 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지혜의 초청을 듣지 못해서 가지 못했다고 변명할 수 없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종을 보내어 공개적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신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지혜 부인이 보낸 여종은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해 가던 길에서 돌이키고 지혜의 초청을 받아들이라고 외쳤다. 여기에서 나오는 어리석은 자는 생각이 단순하여 외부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미숙한 사람들을 의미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고의로 지혜를 거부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이다. 그들이 어리석은 삶을 사는 것은 영적인 분별력이 미숙하고 미성숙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지혜 부인이 보낸 여종의 말을 듣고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 또한 그 여종은 지혜 없는 자들을 초청했다. 이들은 정욕으로 인해 이성적인 판단 능력을 상실한 사람들을 의미한다. 지혜 부인이 보낸 여종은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이 가던 길을 멈추고 지혜의 집으로 돌아오라고 외쳤다. 지혜 부인은 어리석은 자들과 지혜 없는 자들을 잔치에 초청했다. 그들은 지혜의 돌봄과 배려가 필요한 사람들이다. 우리는 모두 어리석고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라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어리석고 미성숙한 사람들이며 정욕과 쾌락에 빠져 살아가는 지혜 없는 사람들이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죄의 길에서 돌아서서 주님 품으로 돌아오라고 권고하고 계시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고 돌아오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주시고 성령 안에서 기쁨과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신다.
하나님, 우리들은 어리석고 미련하고 미성숙합니다. 우리의 미련함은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없앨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들, 하나님께 돌아가서 예수님을 통한 복음을 믿고 회개하여 하나님 안에 언제나 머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세요. 그리하여 주님 주시는 새 힘을 얻고 주님 안에서 언제나 기쁨과 안식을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